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은 말린 게맛살 일 킬로그램를 가지고서 오늘 밑반찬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연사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카페를 개설하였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린 게맛살이에요. 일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뭐 이름은 뭐 건 게맛살, 뭐 말린 게맛살 이렇게 건어물집에 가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 비싸진 않아요. 한 팔천칠백 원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이거를 물에다가 살짝 불려 갖고서 오늘 양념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물에다가 깨끗하게 한두 번 정도 세척을 하신 다음에요. 한 약 이 분 정도만 불려줄 겁니다. 너무 오래 불리게 되면 그 단맛이나 짠맛이 빠져서 너무 맛없게 되니까 아, 적당하게 이 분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기를 빼준 후에 자, 양념과 같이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한식당 하시는 분들 아마 이 게맛살 요거 요긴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밑반찬으로 손색 없이 잘 어울리니까요. 한번 요대로 잘 따라해 보시고요. 가정집에서는 요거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밑반찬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잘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분간 자, 물기를 빼봤고요. 자, 이제 물기를 뺀 후에 양념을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맛살 무침에 들어갈 부재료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아, 한 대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을 갈라 갖고 슬라이스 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맛연사 칼이, 어, 오늘 출장을 가갖고 지금 칼 갈고 있어 갖고 지금 좀 안 드는 칼로 쓰는데 잘 쓸리질 않네요. 자, 그래도 열심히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파도 썰어 봤고요. 청양고추도 다섯 개만 깨끗이 세척을 하신 후에 이렇게 슬라이스 쳐갖고 살짝만 다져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맛살 무침에 들어갈 양념을 한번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미림이에요. 자, 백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촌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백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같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를 넣을 건데요. 그렇게 맵지가 않습니다. 자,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자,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마늘이에요. 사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로 하신 걸 꼭 추천드려요. 그래야지 저와 맛이 같을 수가 있습니다. 오뚜기표 마요네즈예요. 자, 백삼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같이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이에요. 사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뚜기표 올리고당이에요. 자, 백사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아낌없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앗간 참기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세요. 항시 말씀해드리지만은, 아, 전 대기업이나 이런 쪽에서 협찬을 받아서 전혀 쓰는 상표가 없습니다. 무관합니다. 자, 통깨는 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자, 마요네즈하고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섞어주세요. 양념을 잘 섞어가면서도 주문을 외워보세요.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게맛살 무침 양념이 맛있어질 겁니다. 믿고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현재 보시고 계시는 불은 식당 업소용 이 구짜리 화구예요. 지금 불을 중약불로 하고서 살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지 않게끔 약불로 해주세요. 자, 양념이 늘지 않게끔 바닥을 잘 저어 가시면서, 아, 전체적으로 한번 끓기 시작을 하면 이제 불을 끄고 살짝 식힌 다음에 게맛살, 아까 전에 불린 게맛살에다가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시청하시고 응용하시길 바래요. 양념 불을 끄고서요, 약간 한 김 식히신 다음에 찍어 먹어봤을 때 약간 미지근하다 싶을 때, 자, 아까 전에 불린 게맛살을 넣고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잘 버무렸다 싶을 때, 자, 아까 전에 썰어둔 청양고추하고 대파를 넣고요. 아까 처음에 통깨를 넣으라고 했는데 마무리 단계 때 이렇게 통깨를 같이 넣고 맛있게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게맛살 무침 같은 경우는 밥 비벼 먹어도 아, 괜찮을 정도의 양념이니까요. 더 맛있게 해서 응용하셔갖고 맛나게 해서 드셨으면 합니다. 마른 게맛살이 아, 일 킬로그램가 많다 하신 분들은 아, 소량으로 한 오백 그램 정도만 절반만 계량하셔갖고 아, 맛있게 비벼서 드시길 바래요.
맛있어요.
크게 얘기 안 들려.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고소한 게 맛있어요.
고소한 게 맛있어요. 밥 반찬으로 하기 딱 좋겠어요.
네. 딱 좋아요.
딱 좋아요.
네, 맛있어요.
아.
밥도둑.
진미채보단 낫죠?
진차도 낫죠. 진채는 좀, 좀 많이 겉을 물었잖아.
아, 예, 이거 부들부들한 게 맛있죠.
이게, 이게 부들부들하잖아요.
음, 애들도 좋아할 것 같고.
음, 음, 부들부들해서 좋아요.
음. 밥 반찬으로 딱이야.
최고.
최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도 맛연사는 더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